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이랑 6학년 2학기 사회 2단원 통일한국의 미래와 지구촌의 평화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지구촌 갈등 해결을 위한 개인의 노력부터 알아볼게요. 맨 처음으로는 간디가 있는데, 간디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일어났던 인도인 인종차별과 억압에 대해서 비폭력적인 방법으로 투쟁함으로써 인류 평화에 이바지한 사람입니다. 굉장히 유명해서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이 들고, 두 번째로는 우리나라 사람이죠. 바로 이태석 신부님입니다. 이태석 신부님은 남수단에서 의료봉사와 교육에 헌신하여 한국의 슈바이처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는 국적과 종교를 넘은 희생과 봉사로 지구촌 평화를 위해 노력한 사람입니다. 이어서 조디 윌리엄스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조디 윌리엄스는 미국의 사회운동가로 국제 지뢰금지 운동단체를 설립한 사람입니다. 그녀는 단체 설립 6년 만에 123개 나라가 사람에게 지뢰를 사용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받아낸 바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말랄라 유사프자이라는 사람인데요. 요즘 굉장히 핫한 사람이죠. 그녀는 여성 교육을 위해 활동한 파키스탄의 인권운동가입니다. 그녀는 SNS를 통해서 탈레반 점령 지역의 생활과 여학생 교육의 문제점을 알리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한 사람인데, 그녀는 세계의 모든 아동이 학교에 다닐 수 있게 하자는 운동 또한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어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비정부 기구의 노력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비정부 기구란 뜻이 같은 개인들이 모여서 지구촌의 여러 문제를 해결하고자 활동하는 조직을 의미합니다. 이런 비정부 기구가 만들어진 이유는 스스로 생각하는 것을 국가나 다른 단체의 간섭을 받지 않고 자유롭게 해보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이 비정부 기구랑 우리가 전에 배웠던 국제기구랑 차이점은 무엇이냐면, 비정부 기구는 정부나 국가와 상관이 없어서 국가 이익과 크게 관계없이 활동할 수 있다는 점이 바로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그럼 비정부 기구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국경 없는 의사회가 있습니다. 국경 없는 의사회는 프랑스의 청년 의사가 적십자 구호 활동을 하다가 뜻이 맞는 청년 의사들과 함께 설립한 비정부 기구입니다. 이 국경 없는 의사회에서는 의료 지원을 받지 못하거나 전쟁, 질병, 자연재해 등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돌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그린피스라는 단체도 있는데요. 그린피스는 핵을 사용하면 위험하다는 공동의 의견을 모아서 반핵 단체를 맨 처음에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단체를 토대로 개인의 평화적인 행동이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신념을 가지게 되었고, 이 신념을 바탕으로 그린피스를 설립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린피스는 환경과 평화를 지키고자 핵실험에 반대하고 자연보호운동 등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Save the Children이라는 단체도 있는데요. 이 Save the Children은 이름에서도 보이듯이 세계 최대 규모의 아동 구호 기구입니다. 이 기구는 유럽이 1차 세계대전의 여파로 수많은 어린이들이 빈곤에 내몰리고 있어서 이 어린이들을 보호하기 위해 처음 영국에서 설립되었습니다. 이들은 아동의 생존과 보호를 돕고 이를 위한 시민들의 참여를 실현하고자 합니다. 또한 핵무기 폐기 국제운동이라는 단체도 있는데 이 단체는 줄여서 ICAN이라고 불러요. 이 ICAN은 인도주의에 초점을 맞춰서 오랜 기간 계속되는 방사능 피해와 구호정책, 의료시설의 파괴 등 핵무기의 엄청난 파괴력과 그로 인한 재앙적인 결과를 알리는 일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단체는 유엔 핵무기 금지 협약을 이끌어내어서 2017년 노벨 평화상 수상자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해비타트라는 단체도 있는데요. 이 해비타트는 아프리카의 가난한 흑인들을 위해 집을 지어주었던 것이 시작이 되어서 지금의 국제 해비타트가 창설되었으며 기독교 자원봉사운동단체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종교의 성격을 가진 단체는 없었는데 이 해비타트가 거의 지금 처음 나왔죠. 또 이 해비타트는 가난한 지역과 전쟁 등으로 터전을 잃은 사람들에게 집을 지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알아볼 것은 바로 지뢰금지 국제운동입니다. 이는 미국과 독일이 중심이 되어서 국제의학협회 등 다양한 단체들과 모여서 설립한 비정부 기구입니다. 이 운동은 전 세계에 지뢰의 위험성을 알려서 지뢰를 제거하고 희생자의 인권을 보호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비정부 기구를 만들어 실천해 봅시다. 먼저 첫 번째로 친구들과 비정부 기구를 조직하여 봅시다. 이 비정부 기구를 조직할 때에는 맨 처음으로 무엇을 알리고 싶은지 생각을 해본 다음 알리고 싶은 것을 생각하며 이에 맞춰서 비정부 기구 이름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어린이 비정부 기구 활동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활동할 내용과 또 어떻게 준비할지를 같이 생각해 봐야 하고 각자 어떤 역할을 맡을지도 이때 정해야 합니다. 또 위험하거나 돈이나 시간이 너무 많이 필요한 활동은 여기서 생각을 해보고 제외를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실천하는 단계인데 비정부 기구 활동 계획을 실천해야 합니다. 또 실제 비정부 기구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아까 보았던 Save the Children의 모자뜨기 활동에 참여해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재활용 벼룩시장에 장난감이나 이런 것들을 기부하는 활동도 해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네베샬롬이라는 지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베샬롬은 히브리어와 아랍어로 평화의 오아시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네베샬롬은 1997년부터 유대인과 팔레스타인 사람이 함께 이해하며 평화롭게 사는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배웠다시피 유대인과 팔레스타인 사람은 종교적인 갈등으로 인해서 사이가 별로 좋지 않은데 이 네베샬롬이라는 곳에서는 이 둘 모두 서로를 이해하면서 평화롭게 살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초등학교에서는 두 민족의 문화와 언어를 함께 가르치고 있고 분쟁의 땅에 평화가 오기를 굉장히 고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개념 확인 문제를 풀어보면서 오늘 배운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들 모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